오늘 정하겠습니다.
오늘 형이 한다고?
누가 막을 건데?
의정부의 남자였잖아요.
사진을 올려주시면 장충이 남자예요.
우리카드 최초 개막 3연승이에요.
아, 최초인가 우리?
최초.
아 진짜? 그렇군.
아침에 넌 콜피 쓰던 내가 오늘은 번쩍번쩍 눈이 떠지는가. 데이트 날이라 그런지 어제 꿈.
와, 너무 친한 거 아니야?
네.
와, 나 눈치를 채고 오네.
감사합니다. 재위한테 한 대 맞았어요.
훈련하다가
까불다가 농담이고 그냥 운동하다가 한 대 맞았어요.
어떻게 공에 맞으신 거예요?
주먹으로 블로킹 하다가.
아, 블로킹 기록 알고 계세요?
네. 아니요.
하나 하면은 550개로.
아, 진짜요?
세레머니 한번.
아, 그런 거 시키면 또 부담되는데.
오늘 예언 한 번 더 해주세요, 오늘.
오늘 정하겠습니다.
오늘 형이 한다고?
오케이.
한성정.
의정부의 남자였잖아요.
사진을 올려주시면 장충이 남자예요.
오늘 진우 형이랑 꼭 이기기로 했습니다.
형, 오늘 진우 형 아니면 저. 예언해가지고 그림 나왔잖아요.
오늘의 예언은 진우 형 아니면 성정이 형.
국민 선수는 예언 안 해주네요.
전 안 해줘요. 저 사람이 진짜 예언가거든요.
뭐 하나 물어볼게. 꿈에서도 너가 둥둥 떠다닐 것 같아. 멋진 남자 되고파 피트니스 끄는 것 같아. 연애가 처음이라 내가 긴장할 것 같아. 너가 나의 모든 의문점에 대한 정답인 것 같아.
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그리 예뻐. 신호등만 건너면 낯선 가게 있어. 오늘 날씨 너를 많이 닮아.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보일 듯 말 듯한 만 보인다면
몸이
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 뭐야 어떡해.
아주 nice 아주 nice
어떤 사람을 말아줘.
솔직히 이렇게 연승을 달릴지 몰랐는데 저희가 또 열심히 한 만큼 보답을 받는 거라 생각해서 좀 더 열심히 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.
앞으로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600개까지 올 시즌 달려봅시다.
올해 네, 600개 목표.
네, 좋습니다. 말하는 대로 되는데요, 올 시즌.
돗자리 깔아야 되나? <laughs> 뭐 일단 진우 형이랑 뭐 KB 때부터 그래서 지금도 같은 방 쓰고 있기 때문에 많은 얘기를 하고 있고 앞으로 600개, 700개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카드에서
축하드립니다. 우리 카드에서 은퇴하기.
왜 똑같이 생겼어, 명준이 형?
안녕.
하이파이브.
안녕.
찬이.
나이 차이 얼마 안 나.
아닌 것 같은데?
운다. 나랑 나이 차이 얼마 안 나.
Like here. How was the game?
It's good, man.
How was the game? Stressful, huh? Good stress.
마테이 선수에게 질문 하나 해주십시오.
언제 승리를 직감했는지.
I told the guys in second set, like perfectly, and we can get up the chance. Struggling at start, but I felt that we are still capable of winning.
막 힘든 두 번째 세트 때 힘들고 막 그 찬스가 막 있었는데 뭔가 잘 해결이 안 되고 그런데 어쨌든 그걸 이겨내서 저희가 역전을 해가지고 그때 아 오늘 되겠다 이제 딱 그걸 느꼈죠.
비슷한데요. <laughs> 2세트 때 상대가 조금 처지는 거 보고 우리가 더 올라가면 이길 수 있겠다.
우리카드 최초 개막 3연승이에요.
최초인가 우리?
최초 처음입니다. 네.
아 진짜? 그렇군. 먼 의정부까지 온 장충이들에게 감사의 말을 표하고 어디든 와서 응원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또 항상 승리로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우리카드 원 배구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잡을 수 있는 것도 몇 개 놓쳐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일단 팀이 이겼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아서 일단 다음에 다시 잡으면 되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파이팅입니다.
감사합니다.
파이팅.